쿠팡에서 산 뷰티템들을 사용해본 솔직한 후기를 보여드립니다. 건티슈부터 화장품, 네일까지 다양한 제품 리뷰를 준비했어요. 득템한 쇼핑 아이템들을 확인해보세요. 5위입니다. 유리네 신생아 건티슈 500매를 특별한 가격 23,500원에 만나보세요. 엠보싱 처리된 부드러운 접지형 건티슈로 아기 피부를 깨끗하고 순하게 관리해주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토코보 파우더 크림 립밤 로즈 페탈 색상이 55% 할인된 12,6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매혹적인 컬러와 촉촉한 사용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보닌 더스타일 모멘토 2종 세트를 18% 할인된 64,940원에 만나보세요. 남성 화장품 선물로도 제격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STAR UP 네일 손목받침대 화이트를 특별 할인가 8,700원에 만나보세요. 44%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편안한 네일아트 작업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어퓨 마데카소사이드 시카 토너 300ml를 절반 가격인 10,290원에 만나보세요. 50% 가까이 할인된 착한 가격으로 촉촉한 피부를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